저긴 애기들 노는 데인가 봐.
커피와 함께.
그러네. 애기들 알파벳 그거, 어, 공부.
알파벳을 이케아로 만드는 거래.
오, 워크숍. 우와, 신기하다. 바지야?
어, 삼십 미터 도화지를 제공한대.
아, 그냥 이렇게 펼쳐놓고.
펼쳐놓고 이게 베개나 해놓고 이렇게 다 짜고 애들한테 머리.
음, 맞네. 아니, 이런 코너를 살리는 거잖아. 괜찮다. 아, 왜냐면 책장이 이렇게 벽에, 엄마, 어디 갔어? 가벼워, 이거. 들어봐.
어,
너무 낮나? 어, 느낌 있다.
약간, 약간 한 식당에, 식당에 가서 시켜 먹어.
어. 공구함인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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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맞네.
이거 뭐 이렇게 공구함 말고 바늘, 바늘, 아, 공구함도 되고, 어머, 이거 봐.
반지꼬리. 아, 귀여워. 아, 애기들 장난감인가? 어, 그러, 그러네.
쓰기 나름 아니겠나? 어, 이거는 뭐 그냥 이게 반지 꼬리 해도 돼. 이게. 그리고 약장서랍 해도 되고.
맞네.
어, 하기 나름이. 그럼 깔끔하게 좋지, 이거. 그리고 가격도 좋네.
음, 음, 음,
좀 세련됐다, 야. 약장서랍 뭐 찾고 일하느니 반지 꼬리 괜찮네.
음, 음. 맞지? 헉? 근데 이거 먼지 많이 쌓이겠지? 저런 손잡이 봐, 귀엽다. 설아.
응.
아니, 요즘 나는 이렇게 블랙 테이블도 예뻐 보이더라, 엄마. 이 의자 처음 봐.
색깔이 예뻐가.
어, 너무 예쁜데?
뭐, 근데 너무 편하다.
어머, 어머, 어머.
무게도 있고.
어.
앉아봐. 어머, 진짜 시원하고 너무 좋, 어머, 나는 이 의자 마음에 든다, 야.
어머. 너무 괜찮은데?
색깔도 예뻐.
시원해.
어.
헐, 뭐야.
겨울이 되면 엉덩이 차볼 수는 있지만 벌써 깔만 되고.
어, 이거 예쁘다.
어, 예쁘지? 아우, 예뻐. 쨍하게 예쁘다. 자리 너무 많이 차지하네.
아, 모양이 좀 별로네. 아, 얘는 스틸이 아니구나.
어, 이거는 너무, 너무 자리를 많이 차지하네.
나무네. 얘는 뭐야, 색깔이 너무 귀엽다. 솜사탕 같아.
음.
주황색도 예쁘네.
그래, 요 밑에 두 개는 안 예쁜데?
어.
어, 요거 예쁘네.
주황색 깔끔하다.
야, 이 가격이랑 아까 그 가격이랑 똑같다, 야.
그러네.
아까 그 가격은 진짜 괜찮아.
맞아. 야, 얘도 역시 new였어. 와, 엄마 우리 무섭다 좀. new만 찾아다니네.
걔는 뭐 평범하다. 옛날에도 있었어, 걔는.
어. 아, 나 이거.
귀엽다. 얘도 새로 나왔네. 얘가 더 낫다. 이런 애들 너무 차지를 많이 하나? 공간을? 근데 또 어떻게 보면 또 얄쌍한 것 같고, 어.
또 어떻게 보면은 접시를 요렇게 요렇게 끼우면 괜찮을 것 같고.
이거 아이패드랑 받침. 귀엽다. 이렇게 하나.
어, 괜찮네. 이거 뭐 큰 것도 되고 작은 것도 되고 다 된다는 거잖아.
그런가 봐.
근데 이거는 구리네. 구만 구천구백 원.
구리.
응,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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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다르겠지. 이거 원래 그냥 흰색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맞지?
어, 이거 야채.
야채 보관, 양파 이런 거.
아, 이거
어, 버터색 예쁘다. 어, 역시 new였어.
그래.
빨간색도 예쁘다.
나는 빨간색이 더 좋아, 쨍하니. 그런 너무 많아.
원래 흰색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블랙도 그러니까.
이게 엄마 나중에 애기들 낳으면 그거 아니?
어, 장난감.
기저귀 놓고 그런 용도로 거실에 많이 끌고 다닌대.
아, 아, 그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인기가 많더라고.
아, 이렇게.
응응응.
아, 그건 좋네.
빨리빨리 꺼내게. 가제 이런 거.
어, 어,
미니도 괜찮지 않아? <clears throat> 귀여워. 쬐끄맣네. 요 정도?
어. 근데 요 정도만 해도 괜찮을 것 같다.
맞지?
기저귀 얼마나 많이 들어가겠네.
너무 귀엽게 잘 해놨다, 그치?
응.
<clears throat>
여봐, 여기는 좋네.
맞네. 어, 이거 봐, 우비.
어, 너무 귀엽, 우비가 아니고 애들.
아, 아, 작업복이구나.
작업복. 응.
헐, 귀여워.
그림 잘 그렸다, 애들이. 애들이 더 잘 그려.
이거 진짜 애들이 그린 거야?
어, 그런 것 같은데.
아, 그래? 대박. 아니, 엄마 이거 봐. 이것도 예쁘지 않아? 좋다. 아, 그림이 다 귀여워.
그래. 그 안에 뭐 넣, 넣고?
어, 그러네.
오, 좋네. 분위기 있네, 이거.
어, 어, 느낌 있다.
안에 넣어도 되고.
테라스, 어. 헉, 예쁘다.
어.
안에 열리니까, 이게.
어, 열리니까 괜찮아. 안 열리니까
어, 뭐야. 엄청 그거네? 튼튼하네? 나 플라스틱인 줄 알았는데.
어, 봐봐. 어, 진짜.
아, 아, 여기가 이제 나뉘어졌구나, 가운데가.
이게 뭔데?
원래 그냥 통이었잖아.
어.
근데 이렇게 칸막이가 생긴 게 나왔네.
그러긴 좋네.
어, 괜찮네, 이것도. 그거 이렇게 얕은 버전도 나왔네. 이게 인기가 많나 보다. 많았나 보다. 이거 깊은 거 왜 식품 보관함.
어.
얕은 것도 나왔어.
네.
맞네.
이렇게.
근데 콘센트 넣으라고 못 찍어야지.
열리네. 좋다, 이거. 깔끔하게 선 정리할 수 있겠다.
어. 어.
지저분하니까.
선이 안 보인다.
응, 응. 좋네.
어. 그리고 여기 서랍도 보게.
그러네.
응.
아, 햄네스 거네?
어, 나 햄네스 좋아.
어, 햄네스 좋더라.
어.
깔끔해.
어.
숨겨. 이다네스랑 햄네스랑 느낌이 좀 비슷해. 어. 이것도, 음, 좀 더 크다.
근데 나는, 나는 이게 없는 게 좋아. 이게 있는 게 복잡해서 싫어.
맞아, 맞아. 그건 그래.
어.
어, 너무 괜찮지? 나 이거는 진짜 살라고 했던 건데. 예,
그러면 하나 사가봐.
예쁘지 않나?
예뻐.
맞지? 아, 이제 세일하네.
하나, 그럼 찍어라, 이거. 그래갖고 집에다가 거기 너 방에다 세워놔라. 올드고 새로 나왔다.
그치?
안 예뻐?
비슷하지? 그, 그거 언니가 산 거랑.
어, 근데 안 예쁘다.
그래? 오, 오.
안 예쁘다.
근데 먼지 많이 끼겠다.
어, 똑같지. 안 내 어지러워 정신없어.
그게 아니고 되게, 되게 쬐끄만, 어머, 철제네? 아니, 나 요 색깔이 귀여워서.
아우, 응?
정신없어?
어, 정신없어.
엄마! 근데 어디 갔어?
어?
아니, 이 조명 어때? 땡? 뭐해?
마루청 벽마루 같이.
너무 괜찮다. 헉,
야, 이거 좋다야. 아우, 이거.
어머, 괜찮다.
그냥 일어나면은 그냥 소파지 뭐.
어,
분위기 있지 않니?
어,
나 이런 마루를 좋아해. 근데 이게 좋은 게 세 개 연결하면은 더 길고 이게 한 조각 조각이야.
괜찮다. 맞네. 아, 조각조각 나 있구나.
어, 너무 좋다 이거. 그리고 뭐 이게 네 쪽 하면은 누워 자도 되고 뭐 길게 해도 돼.
맞네.
어머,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 세일하면 사다 놓겠다 나.
뭐야?
이렇게 그냥 소품 연필 꽂이 뭐 이렇게 넣는 거.
귀여워.
근데 두 세트가 가격이 만 사천구백 원.
어, 좋다.
근데 분위기 있다 이런 거.
어, 무심하게 툭.
여기다 이런 거 리본 하나만 껴봐. 어.
<laughs> 귀여워. 어, 예쁘다.
좋네. 어. 세일하면 사가 먹구나.
예쁘다. 아, 엄마 이것 봐. 북홀더.
어?
북홀더 애기들 거. 이거 귀- 근데 뭐 애기들 뿐만 아니라 대학생들이 써도 되고.
어.
괜찮다. 이렇게 접어가지고 딱 들고 다니면 되니까. 어머, 뒤에 화이트보드네?
이거, 이건 뭐야? 이런 거 좋대. 애들 이렇게 그림 그리라 하고.
어, 너무 괜찮다, 이거.
어.
어, 어, 진짜. 음, 괜찮은데, 이거? 이런 게 있는지 몰랐네. 화이트보드에 붙겠다.
그러니까.
맞네. 괜찮다. 아니, 이게 들고 다니기 좋아.
아니, 북 홀더는 어떻게 돼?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애들 책, 책 놓고 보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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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근데 그거 이게 그게 없네. 이렇게 딱 저 책 안 넘어가게 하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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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아, 이게 이게 그 역할 하는구나. 아, 맞네. 되네.
이게 좋다, 야.
어, 괜찮다, 이거.
이거 애들 선물하기 좋다.
어. 엄마, 나는 나중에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엄마가 왠지 다 키워줄 것 같아.
내가 왜? 리아를.
<laughs> 아니, 이렇게 턱받이만 보고도 달려가는데. <laughs>
<laughs> 야, 요 밥알이 여기다 넣는 거야. 이거 떨어지는 거.
당연히 밥알이 떨어지겠지. 근데 이런 게 아니.
야, 이거 하나 사놓을까? <laughs>
와 이러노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 지건아.
아,
어? 귀엽지?
어.
아우씨.
잘 부탁해.
뭘 부탁해?
미리.
요?
요? 아, 어머, 어떡해.
바다에 누워. 바다에 누워갖고 아가.
어, 아, 언더더시네.
하면은 저거 갖고 놀아라.
맞네, 괜찮다. 잠깐 누워놓기, 누, 잠깐 누워놓기 좋겠다.
어. 어, 이거, 어. 좋다. 아우씨.
엄마, 이게 뭘까? 그건 뭐야?
이 라면 삶는 건가?
스프 아닐까? 스프? 칼에 끓여가지고 이렇게 쑥 부어도 되고. 아니, 이게 뭘까, 엄마?
야, 뭔데, 이거는?
이게 뭐지? 뭔지 모르겠네. 아, 계란 자르는 건가? 계란 올려놓고? 아, 맞네. 식품 슬라이서.
이것도 한정판이야.
어, 한정판? 왜 한정판?
너무 귀여운데?
어, 얘 예쁘다. 엄마. 주방. 헉, 엄마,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야, 이런 건 뭐야? 이렇게 예뻐. 이거 예쁘지 않나?
아마 저쪽에 있을까?
뭐 어떻게 채칼이 돼?
이게 채칼이라는데? 아, 여기가 손잡이야, 이게. 이게, 이게 손잡이고, 이 뚜껑을 열면은 그 모양이 있나 봐, 동그랗게.
응.
요, 어, 괜히 엄마 한정판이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왠지 사야 돼, 사가 가야 될 것 같아갖고. 내가 지금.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애기, 왜 이렇게 되게 째, 캠핑용인가? 너무 귀엽지 않아, 엄마?
어.
이거 애기 거고 이게 어른용인가 봐.
어. 예쁘네.
주방 장갑 솔드 아웃. 그래? 난 별론데. 예뻐? 어, 왜 이렇게 가벼워?
가볍고, 그리고 여기 뚜껑도 대가 있고, 마지막 기회라 하잖아.
근데 진짜 귀엽긴 하네. 아니, 그니까 가볍긴 하네.
그리고 바로 이렇게 예쁘잖아, 갖다 놓으면은.
수저.
아, 귀여워.
이거 나이프가 들어야 돼.
어.
하고 도시락 쌀 때 이렇게.
아.
그리고 깔끔하지 좋지 않나 이렇게.
근데 먹고 나서는 아, 씻어가지고 넣는겨?
닦아가 넣으면 되겠지.
안 닦고 넣는 사람은 어떡해? 죽여 살려? 그럼 이것도 빨아야 되잖아.
그 무식한 거지 그거는. 이거 괜찮지 않나?
응, 귀엽네.
이게 요래 해가지고 육천구백 원.
헉, 괜찮다.
나 그리고 이 도시락도 마음에 들어.
무겁더라. 무겁더라, 드니까.
이거?
어.
예쁘지?
예쁜데 무겁더라.
어, 요래갖고 도시락 싸줄 때.
그래, 스댕이라서 좋더라.
어.
헉, 오, 이것 봐.
엄마, 어, 색깔 예쁘다.
여름이지? 맞지?
이거.
어? 아니, 저건 뭐야? 이게 쟁반이야? 헉, 어머.
뭔데?
쟁반.
어, 이거 불편하다.
어머, 근데 유리야, 유리.
야, 이런 거, 이런 거.
아, 그런 거는 가볍고 좋지.
어. 야, 이거 예쁘다.
맞지?
어. 그럼 이거 한 개밖에 없어.
다 팔린 거지? 소스랑 젓가락이랑
그래, 아니, 보통 일식 먹을 때는 소스랑 젓가락이고, 그냥 밥 먹을 때는 숟가락, 젓가락 하면 돼.
초밥. 어, 그래도 되겠네.
근데 플라스틱이네, 같은.
가볍다. 어때?
이거는 아니야, 이거 담요.
목도리야? <laughs> 와, 예쁘다.
이거잖아, 담요.
이게 담요라고?
여행 갈 때 이게 폐만 길지?
아, 야, 색깔 너무 예쁘다.
그렇지?
어.
봐, 이만해. 이렇게 일 인용 이불.
아, 괜찮네.
어, 너무 예쁘지?
사둘까?
그치?
어.
하나 사줄까, 이거?
아, 근데 촉감이 어때?
좋아.
그래?
이거 너무.
이렇게 덮으면은 분위기 이- 이렇고, 이렇게 덮으면 이렇고. 별로야?
아까 그 담요가 있어.
어, 이게 그거야. 어, 때타올. 어, 이건 장갑. 어, 이거 쓰면 안 돼도 있네. 이건 뭐야? 고정장치가 있는 머리띠.
머리 헤어밴드.
아, 아, 찍찍이가 있구나, 이렇게. 어, 이거 괜찮다. 아, 여기. 근데 가볍다. 아, 근데 내가 있잖아. 이거 알지? 엄청 사갔었잖아. 이거 전에 버전.
무겁지?
이거, 이, 이 버전인가?
어, 무겁지?
어. 무겁고 안 써.
그리고 이게, 이게 나. 왜, 이게, 어, 이거는 무거워.
이게 낫네. 가볍다, 이거.
네가
<laughs> 아, 근데 골드.
지금 저 빨간 볼빛 좋아하는 줄.
아. 오! 저기요. 귀엽다. 오. 오, 예. 오, 오, 귀여워.
응. 뭔가?